형님 식사. 어? 지상이 왔어? 연습 있어? 연습 있어?
없어요.
없어? 뭐, 뭐 어떻게 왔어?
네, 그냥 구경하러 왔죠.
구경하러 왔어? 네. 지금 인스타 라이브 켰어.
아, 그래요? 어, 근식이다!
어, 형님! <laughs> 형님! 식사하러 가시죠. 식사, 식사, 여기, 어, 여기, 내가, 내가, 내가 나오네?
여기 나온다.
식사, 식사하러 가세요. 식사, 식사.
지금?
식사하고 와서 키겠습니다.
좀 이따가 여기 오면 가자.
네, 네, 네. 어, 상혁, 상혁아, 너는, 상혁아, 너는 옆에 있잖아. 연주야, 넌 옆에 있잖아. 아니, 반 이상이. 근데 그냥 내 방에 다 오면 안 돼? 나 심심해서 그래. 내 방에 다 오면 안 돼? 나 너무 심심한데. 내 방에 오세요. 너무 심심합니다. 오는 사람이. 어, 네! <laughs> 진짜 왔어! 음... <laughs> 또 왔어!
안녕하십니까.
아, 나는 심심했다.
보다가 왔어요. 뭐야 이거 이게?
심심했다. 어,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내가, 나,
안녕하십니까. 아이언 마스크 팀입니다. 아, 어이구. <laughs>
내가, 내가 캐릭터 분석 안 해.
저희도 사랑해주세요!
라울! 라울! 크리스티?
기다려왔던.
아니, 아니, 이렇게,
재밌다.
뭐 하는 거야, 갑자기?
아니, 나 심심해서 했는데 진짜 다 왔네. 진짜 다 왔네. 어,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아우, 엄마!
엄마!
아마, 아마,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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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언 마스크 파이팅!
엄마!
우리 오늘 좀 해주세요.
덥다. 아, 오늘 굉장히, 어, 여러분들 그, 뭐지?
광고 좀 해주세요, 광고.
이름 뭐냐? 그, 아이언 마스크.
아이언 마스크예요.
아주, 정말 재밌습니다.
긴장했어요? 긴장하셨나요?
이거 오징어 짬뽕. 어,
협찬 아닙니다.
오빠 뭐 묻었다, 여기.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 이게, 나도 몰라. 뭐지?
화장품 아니에요?
이게, 이게 화장품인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다 오네.
긴장했네?
좋았어. 아, 좋았어, 좋았어.
많이, 많이, 많이 보러 오라고 약간 해주세요.
아, 예.
아, 아유.
열아홉 명 중에 열 명은 저희 팀 아니에요?
아, 대본, 대본.
야, 우리 서로
대본은, 대본 봐야지. 대본 보자, 일단.
웃기지 마요!
아, 대, <laughs> 항상,
지금
대본이 없는데.
공연, 자, 아니, 아니, 공연 전에 항상 대본을 보는 습관이 있습니다.
두 달 만에 다시 펼친다는 소문 어디 있어요, 대본?
어, 뭐지? 어, 승현이 형, 형도 오시면 안 돼요? 승현이 형이 다 왔어요.
근데 이건 뭐예요, 오빠?
뭐?
이거요? 나무?
저 산대리가 받은 거.
아, 뭐?
아.
뭐, 아, 산들이가 받은 거야?
음.
이거 항상 공연 들어가기 전에 우리 대본을 보는 습관이 있죠, 그죠?
거짓말하지 마세요, 오빠. 어? 깨끗해요!
원래 이게 뭔가
<clears throat>
아무것도 없다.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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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본을 보는 습관이 있습니다.
진짜네?
진짜 내래. 진짜로 아무것도 없어.
아, 대본을 보는 습관이 있으시군요.
아,
오빠 이거 새 거예요?
읽으시면 안 돼요?
네, 내 거 아니야.
새 거예요?
나 누구 건지 모르겠다.
헐.
아무튼, <clears throat> 왕리비는 어딜 빠지지 않죠, 그쵸?
그쵸, 그쵸.
대본 읽으라는 계속. 아, 오케이. 뭐, 다들 스물두 명이면은 되게 적은 거 아니야?
여기서 한 열 명은 저희 팀일 것 같은데.
아, 스물두 명. <laughs> 저희 딱 되네요.
아, 야, 두 명 늘었어, 두 명 늘었어.
아, 아니, 너네 빨리 내 거 시청으로 틀어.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진짜.
알겠습니다, 선배님.
자,
피곤하다.
좋아.
짠.
네네.
우리에게 서포트를 잘해줍니다.
어, 상돈이 형이다! 상돈이 형!
상돈이 형님!
상돈이 형이다!
안녕하십니까?
형님! 상돈이 형님이다. 대웅, 대웅, 대웅 선배, 대, 대웅이 형님이 우리 거 대본 보라고 하셨어요.
자, 화이팅 하시고요. 빠빠이.
아.
발성, 발성이.
몸, 몸 풀고, 발성 연습하고. 안녕.
언제나 그렇듯 대본을 보고 있다. 아, 이렇게 다 올 줄 몰랐습니다. 한 차례 폭풍이 지나가고 참여 요청을 보냈네. 이거 어떻게 하나? 초대, 초대 어떻게 한 거야? 아, 대본, 아, 예.
우리 방에서 이제. 안녕.
어, 아, 형!
어, 뭐야? 왜 또 갑자기 여기 나와? <laughs>
아, 대본, 대본, 대본 보고 있었어요.
야, 봐, 얘는, 야, 봐봐.
형, 대...
왕리비는 어디 빠지질 않아.
안녕하십니까. 멀티플레이어 김사역입니다.
어?
음.
합방하는 거예요, 이게?
어.
역시 공연 전에는 대본을 보는 게 습관화가지고.
방송하는데 지금
수면요.
대본, 대본, 대본 안 보세요? 형, 대본, 아, 대, 대본 보셔야지.
나도 공연 하기 전에 대본 보지. 응. 지금 그거 대사, 그 술집신.
아니, 형, 아니, 형 계속 사람들이 그런다.
술집신 대사 한번 해야지.
내, 나 심심하다고 빨리 내 방 와서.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봐봐, 여기 봐봐. 딱 대사 딱 체크해놨잖아. 여기.
웃기다. 야, 춤추는데 우리도 질서.
왔다, 왔다, 왔다.
진짜.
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이거 뭐 지금, 아.
뭐야?
아, 이거 라이브 방송이구나, 이거.
어, 쟤는 또 언제 갔어?
모르, 되게 모른 척한다.
<laughs>
되게, 되게 저기야, 나.
야, 의완이, 의완이 겁나 웃기다.
근식이 형. 근식이 형.
아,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
기다렸잖아.
아, 이거 라이브 방송이구나, 이거.
기다렸잖아요. <laughs> 이게, 이게 두,
아, 겁나 웃기다.
이게 두 팀만 되는 거야.
안녕.
아, 이게 멀리서도 이게 되네.
아이고.
오케이, 대본 봐요, 대본.
어, 저분 아까 우리 밑에 계셨던 것 같은데 왜 위로 가셨지?
이거, 인스타 라이브 방송 같이 하는 건데. 그래서 연결해서 하는데, 겁나 웃기네.
여러분,
대본, 대본. 대본, 형님, 대본 보시고
리빙
왜 웃기냐?
보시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웃기네. 아, 여기 이상한 애가 한 명 있는데, 옆자리에.
뭉클해 되나요?
옆자리 한번 봅시다.
아, 아, 찍지 마, 찍지 마, 찍지 마.
나 많이 찍지 않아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니, 이게 두 팀만 되나요?
여기 봐봐.
오,
오, 잠깐, 뭐야, 뭐야?
아니야, 또 연결될걸?
아, 거의 촬영장인데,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이 거짓 인생 뭐야?
아.
저 뭐한 짓이야? 저거 뭐야?
그거 보여줘. 소리 내지 마. 그 부분 빨리 한번 보여줘. 오!
다 뭘 줘? 아, 이거 뭐 다들 이 세상 텐션이 아니구만. 음.
야, 이런 책을 읽어야지. 나 독서 좀 해야 돼. 야, 나 독서해야 되니까 끌게.
네.
야, 공연 전에는 마음의 양식.
아, 그럼요. 저도 항상 대본을 보기 때문에.
<laughs> 대본 너무 깨끗한 거 아니야? 읽는 게 아니고 보기만 하는 거 아니야?
근식아, 대본 거꾸로, 거꾸로 돼 있는데?
거울 모드, 거울 모드.
<laughs> 최다 출연자, 최다 출연자.
아주 저러면 안 돼. 아주 여기저기.
<laughs>
<laughs> 어, 시원하다.
아.
아.
자,
어?
공연 전에 아주 즐거운 해프닝이 있었군요.
이거 왜 찍? 재밌지 않아요. 자, 근식아, 셀카, 셀카. 음. 아, 대본 읽으십시오. 바이바이.
이거 면도기 달래, 의완아. 의완, 의완이 면도기 갖고 싶어?
<laughs> 슈퍼마리. 형님이 오셨.
<laughs> 얼리 어답터야, 뭐야?
슈퍼마리. 왜 또 왔어?
뭐 하는 거야?
라이브 하네.
어, 안녕하십니까, 형님.
라이브. 아, 어.
어, 안녕.
두, 두, 두. 어, 원래 사람 되게 많았는데 되게 없다 또.
아,
말했네.
겁나 웃기다.
엄청 빠졌네.
아, 얘 공연 준비하는
저런.
상돈이 형,
그런 거 아니야?
그쵸, 이제 거의 다 아는 사람들이죠.
돈돈이 형 안녕.
Hi hi.
그, 세보?
근식이 형,
근데 약간 영상통화 같은 느낌인가?
기다렸잖아요.
영통 같은 느낌이네요.
근데 약간 조금 delay가.
이게 이 둘이, 둘이 얘기를 하면 당연히 영상통화지.
음.
아,
원래 위에 사람들이 얘기를 많이 했는데 제가 그걸 읽지 못했어요. 약간 너무 좀.
승현아, 꺼봐.
저 끌게요.
어. 형이 형 방으로 킬게.
어, 예.
나오 받아.
네.
어, 내 것도 킬래.
자. 자. 아, 야, 너도 킨다고?
응.
아, 상, 그래? 상돈이 형님이 받으려고 하시는데.
이거 어떻게 받아요? 아, 세, 세 명이서 못하나?
세 명이서 할 수, 할 수 있지 않을까? 재밌다. 이제 곧 상돈이 형님이
들어가잖아.
이게 참여가 있을 거야. 아, 차, 참여.
아니, 그거는 저기고.
아, 아, 아,
아, 거기서 야, 너 참여할 수 있어?
참여? 참여를 해야 돼. 참여를 해야 됩니다. 라울! 안녕하십니까. 여기도 라울이고, 여기도 라울이고, 라울, 라울, 어?
어떻게 하는 거지?
참여, 목소리 뭐야, 지금?
모르겠어.
할 수 있습니다. 어, 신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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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다.
아하.
아하.
형, 저랑도요.
자, 그래.
아니, 그 요청이고.
어, 예. 아, 이걸 보고 제가 초대.
저도 해주세요.
어, 와. 아니, 방송을 해.
세 명이서 같이 할 수 있어요?
자, 슈퍼 바리톤 상돈 형님이 오셨습니다. 상돈 형님이 참여를 하셨습니다. 대본 보기. 어, 잘 안 터지는 것 같습니다.
잘 터지는데?
아, 그래요? 잘 터집니까? <laughs> 너무, 너무 먹방하는 거 아니니? 오케이. 저, 저 얼굴이 안 보이는데, 그지?
렉 걸렸나 봐.
로딩, 로딩이다, 로딩. 형님, talking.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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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공연 전에는 항상 이렇게 몸을 푸는.
참여율이 전혀 없네. <laughs>
어, 이 형 왜 카메라?
성빈아,
그러니까 카메라가 안 돌아가신다. 가까이 있지만, 그러니까 돈라미스가 안 나오죠. 돈라미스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와?
얼굴이 형님, 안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 나와?
어, 소리만 나와요, 지금.
아, 진짜?
어?
끌 거예요?
아니, 아니.
형, 형님이 좀 더 할까?
다시 요청을.
엄청 느리구나.
응.
이거 라이브야?
응. 라이브야.
아, 뭐 한 십오 초 뒤에 보이네.
그치. 이게 그나마, 어, 있다. 왔다.
안녕하세요.
크리스, 크리스틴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니, 잘, 보, <laughs> 어, 형 이제 보인다.
됐어?
네. 어, 또, 좀 폰에, 저건 폰에 문제가 있어.
느리다.
크리스틴 아니.
또 정지됐어.
크리스틴. 형님은 제 얼굴이 플레이가 되십니까?
플레이 되고 있어.
어, 멈췄어.
아, 진짜요? 그러니까, 응, 멈췄어. 오호, 이, 이 정보화 시대에 이 무슨, 감사합니다. 저희 또 열심히. 찌르,
오빠가 멈춰가지고.
찌통이 뭐야?
모르겠다.
찌통.
라울이랑 크리스틴 찌통.
찌, 찌통.
찌통? 찌통?
안 나오는데 저희는?
그래, 안 나온다고? 진짜?
아니, 아니. 어, 안 돼.
된다고요?
뭐 한 거야?
아, 여기? 아니, 여기.
어?
아, 이게 갑자기
같이 방송인가?
맛집이네.
맛집이네.
아니, 형님, 이게 폰, 폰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내 핸드폰이 문제인가? 갤럭시인데. 응.
우리 어서,
안녕하세요.
우리 어서의,
어서.
우리 시중님과 돈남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음, 이제 정각에 끌려고 했군요.
그래, 끄자, 이제.
예, 이제 공연 준비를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화이팅!
안녕. 화이팅.
사람들이 아직, 아직, 야, 너 잘 못 찍는데, 근데. 음, 음.
아무도 안 들어와.
지금 들어서 돼갖고.
어?
좀 이따 아까 있었어. 큰일 났네. 음, 자, 자, 잠깐만. 어, 프로토스! 아, 아, 얘들아!
고개를 들어, 고개를.
살려줘, 얘들아. 아!
고개를 들어, 고개를.
어, 어, 고개 들었어. 아, 오, 프로토스 무거워요. 아, 어, 고개 들고.
고개를 들어, 고개를. 방, 방송을 해야지.
아, 방송, 아, 방송, 방송해야 돼. 아, 어, 살려주세요. 예.
고개를 들어, 고개를.
얘들아, 얘들아. 오케이, 됐어. 아, 이제 좀 평온하네요. 아, 아!
만세!
만, 만, 만 뭐요?
만세! 고개를 들어.
아, 아!
고개를 들고.
이거 포.
공연 전에 몸을 풀어야지.
아, 그럼, 그럼요, 그럼요.
어?
네, 맞습니다. 아! 이거, 이거 펑.
자, 고개를 들고 이제 방송을 해야 돼.
고, 거기들 어, 항상 공연 전에는 이렇게 선배님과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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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을 아주 간다가, 어우, 어, 오! 오!
손을 치워, 손을 앞에 쭉 내놔, 손을 앞에 쭉 내놓고 저기 밑에 손을 이렇게 됐어.
아, 손, 손, 손 이렇게, 손 좀 내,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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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편하다.
됐어, 이제.
음, 음.
그래.
아, 선배님 찢으실 수 있습니까?
어?
음, 찢으실 수 있어요.
당연히 찢지, 나는.
아, 뭐 한번 보여주, 보여주시겠어요?
기본 아니야. 너 다 찢고 나면 얘기해.
아! 아, 아, 하나도 안 힘들다. 우와, 응.
됐어.
아.
좀 이따가 다른 거 찢어, 이제.
네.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얘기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힘들어. 아, 아, 아.
이부.